나트랑 시내 리조트 중 가장 유명한 아미아나 리조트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아미아나 리조트는 작년 나트랑 여행을 할 때 처음 one day pass로 다녀왔었는데요. 방문했을 때 시설도 좋고 스노클링도 너무 재미있게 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에서 다시 예약을 한 리조트입니다. 시내까지와의 거리는 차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동남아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리조트입니다. 로비 앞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분수대가 있습니다. 로비에 에어컨은 없지만 실링팬이 많아서 덥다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체크인 시간은 오후 두 시, 체크아웃은 열두 시입니다. Deposit은 일 박당 백만 동인데 저희는 이 박을 해서 이백만 동을 deposit으로 지불했습니다. Deposit은 베트남 동 외에도 원화나 달러로도 가능합니다. 넓은 로비만큼 체크인 시간에는 굉장히 사람이 많은데요. 그래도 워낙 로비가 넓다 보니 대기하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롯데마트나 배달 음식을 주문했을 때 이곳 로비에서 받으면 되는데요. 리셉션 체크인을 하고 싶다고 말하면 테이블로 안내해주고 체크인에 대한 안내와 welcome drink를 받을 수 있어요. Welcome drink와 함께 말린 생강을 주는데요. 드링크와 생강 모두 맛은 없었습니다. 아이들용 드링크도 따로 주는데요. 이마저도 맛이 없었어요. 아미아나 리조트는 일반 객실과 빌라 객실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일반 객실이 가장 구석에 위치하고 있고 대다수는 빌라 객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리조트 규모가 크고 산책하기 좋게 되어 있는데요. 규모가 큰 만큼 이동은 버기를 타고 하면 됩니다. 빌라 예약 시 ocean view와 garden view가 있는데요. Garden view는 일 층, ocean view는 이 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two bed garden view 빌라를 예약했는데요. Two bedroom ocean view room의 경우 이 층에 위치하지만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아이와 함께 투숙할 경우에 불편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객실 앞에는 이렇게 발을 씻을 수 있는 항아리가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캐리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처음 나타납니다. 이후 주방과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우측에 전자레인지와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맥주 네 캔과 음료수, 생수 등이 있는데요. 객실 내에 있는 모든 음료와 생수는 무료입니다. 주방에는 인덕션이 있지만 객실 내 취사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캡슐 머신도 있었고요. 장을 열어보면 접시와 컵들도 여유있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거실에는 이렇게 welcome 과일과 기념일 케이크도 준비해 주었는데요. Welcome fruit은 매일매일 바뀌는데 체크인 당시에는 바나나였어요. 재활용 보틀에 담겨있는 생수도 모두 무료입니다. 거실에 붙어있는 테라스로 나가봤는데요. 재떨이와 의자 두 개가 있었습니다. 화장실 두 개와 룸 두 개로 구성된 객실인데요. 화장실은 모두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king bed 하나가 있는 main room인데요. Main room에는 별도의 테라스도 있었어요. 방을 나와 나머지 화장실도 들어가 봤는데 욕조와 야외 샤워 공간까지 모두 동일하더라고요. 다음은 작은 방인데요. Single bed 두 개가 기본인 방입니다. 저희는 잠버릇이 고약한 아이를 위해 extra bed 하나를 추가했어요. 전체적으로 저희처럼 사 인 가족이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객실이었습니다. 거실의 크기도 적당하고 냉장고의 성능도 좋았는데요. 거실에 있는 식탁도 사 인용인데 저희는 그랩으로 음식을 배달해 로비에서 받아 이곳에서 먹기도 했습니다. 생수도 충분히 여유있게 제공되기 때문에 아미아나에 오신 분들은 생수는 따로 챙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금고는 각 방 입구에 하나씩 비치되어 있는데 무게가 어느 정도 있는 괜찮은 제품이었어요. 화장실에는 가방과 베트남 전통 모자가 비치되어 있는데요. 사진 촬영용으로 사용했습니다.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빌딩동 일 층 기념품 샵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두 개의 화장실은 모두 내부 욕조와 야외 샤워 시설로 이루어져 있고 샴푸와 샤워젤, 컨디셔너가 준비되어 있었는데 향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작은 방이 돌담 view였는데요. 환기 용도 외에 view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층 투숙할 때 아쉬운 점 하나는 밤에 거실에 불을 켜고 나가면 내부가 너무 잘 보였어요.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조트는 전체적으로 바다를 끼고 가로로 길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객실을 나와 조금만 걸으면 바로 앞 바다가 펼쳐집니다. 바다에는 이렇게 파라솔과 sunbed가 비치되어 있어요. 아미아나에서는 모든 투숙객에게 하루 한 번 tea hour 시간에 무료 음료와 디저트를 제공해 주는데요. 로비 계단을 내려가서 바다 쪽으로 가면 tea hour를 제공하는 곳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음료는 차와 커피, welcome drink 중에 선택할 수 있고 디저트는 코코넛 케이크, 망고 푸딩, 망고 요구르트, 생망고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다양한 메뉴를 모두 주문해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맛은 없었습니다. 첫날 한번 먹어보고 둘째 날은 패스했어요. 다음은 아미아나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은 fresh water pool과 해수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fresh water pool입니다. 소아가 이용 가능한 풀장인데요. 점점 깊어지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해수풀인데요. 말 그대로 바닷물을 사용하는 수영장인데 십육 세 미만 이용 금지라고 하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서 놀고 있었지만 제지하지는 않았어요. 아마 성인과 함께 들어가면 용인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Fresh water pool과 마찬가지로 점점 깊어지는 구조의 수영장이었습니다.
수영장은 아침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열두 시간 동안 운영되는데요. 이용시간이 긴 편은 아닙니다. 다음은 스노클링이 가능한 프라이빗 비치인데요. 작년에 갔을 때는 정말 많은 물고기를 볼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날씨가 좋지 않아 물고기가 많지 않았어요. 날씨에 따라 차이가 많은 편이라고 하는데 오후 시간보다는 아침 일찍 나가면 많은 물고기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노클링 하실 분들은 조식을 먹기 전에 방문하는 걸 추천드려요. 수영장과 비치가 모두 로비 앞쪽에 몰려있고 중간중간 이렇게 음료를 주문해 먹을 수 있는 바가 있는데요. 가격은 한국 가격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빌딩동 일 층에 위치한 키즈클럽인데요. 이틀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방문을 했는데 모든 객실이 풀이었지만 키즈클럽에서 노는 아이들은 저희 아이들밖에 없었습니다. 아미아나 리조트의 단점 중 하나가 너무 번잡하고 사람이 많다는 건데요. 키즈클럽은 예외였습니다. 요일별로 프로그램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 다들 수영장이나 비치, 객실에서 시간을 보내서 그런지 이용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전체적으로 키즈클럽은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편이었어요. 한국 키즈클럽과 비교해도 깨끗한 편으로 시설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었습니다. 한쪽 구석에 보니 이렇게 석고상 색칠 등의 유료 체험 프로그램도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빌딩동 일 층에 위치한 탁구장과 당구장인데요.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에요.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수영장이 끝나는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이후에 사람이 많아지고 그전에는 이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탁구 테이블 두 개, 사구다이 하나, 포켓볼다이 하나, 이렇게 총 네 개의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탁구장 바로 옆에 위치한 헬스장인데요. 분위기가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헬스장 크기는 넓은데 기구는 많지 않아서 굉장히 여유가 있었어요. 보통 운동화를 신지 않으면 입장이 되지 않는 호텔 헬스장이 많은데 여기는 직원이 없어서 그냥 자유롭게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다음은 아미아나 리조트의 조식입니다. 로비 아래쪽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조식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크고 메뉴의 종류도 다양했습니다. 그만큼 사람도 많아서 가능하면 일찍 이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저녁 시간에도 이곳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저녁 시간에는 seafood platter나 비비큐 플래터를 판매하는 레스토랑이 이곳입니다. 지금 보는 건 조식 메뉴 전체를 촬영해 본 모습입니다. 길이가 길어서 세 배속으로 재생을 했는데요. 천천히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 재생 속도를 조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픈 전 방문해서 직원의 협조를 얻고 촬영을 했습니다. 조식당의 분위기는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였는데요. 조식 음식도 잘 나온다는 후기가 많아서 기대를 했었지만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미아나 리조트에 투숙하는 인원 구십 퍼센트 정도는 한국인으로 보였는데요. 한국인이 많이 방문하는 만큼 한식 코너가 따로 있었어요. 김치나 김밥 등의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한식의 맛도 전체적으로 그냥 그랬습니다. 영상에는 없지만 투숙 둘째 날 조식으로 비빔밥이 나왔었는데 비빔밥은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쌀국수나 반새우 등의 로컬 푸드도 바로 만들어서 제공해 줬는데요. 기대한 만큼의 맛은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이때 나트랑 여행 일주일 정도가 지나갈 때 투숙을 했었는데요. 베트남 음식이 물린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베이커리나 과일 코너는 나쁘지 않았는데요. 사람도 많고 번잡해서 빵이나 과일 위주로 먹었습니다. 아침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운영이 되는데 일곱 시가 넘어가니까 사람이 정말 많아졌어요. 가급적이면 조금 일찍 방문하거나 늦게 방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모든 룸이 풀 북이었는데 예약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수가 굉장히 많고 수영장 앞쪽에도 자리가 있었는데요. 야외가 덥기는 하지만 한적한 느낌이라 저희는 야외 테이블에서 두 번 다 식사를 했어요. 조식당에서 무료로 음료를 주문할 수도 있었는데요. 커피나 티 종류를 주문하면 테이블로 가져다 줍니다. 다음은 아미아나 리조트에서 해결한 디너입니다. 아미아나 리조트는 시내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식사를 위해 밖으로 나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위치입니다. 대부분 시내 식당에서 배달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번 중 한 번은 배달을 시켜 먹고 한 번은 리조트 내 레스토랑을 이용했습니다. 바로 조식을 먹었던 레스토랑인데요. 비비큐 콤보 세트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플래터는 이 인 기준 세트입니다. 저희는 시그니처 콤보를 포함해 다양한 메뉴를 주문했는데요. 시그니처 콤보는 구십오만 동으로 한국 돈 오만 원 정도입니다. 주문한 비비큐는 바닷가 쪽에서 구워주는데요. 바닷가 근처 테이블에 자리를 잡으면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다고 하지만 연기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저희는 멀리 떨어진 조식당 테이블에서 먹었어요. 사 인이 정말 많은 음식과 음료를 주문했는데 가격은 사백만 동이 조금 넘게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한국의 일반 식당보다 저렴한 수준으로 오성 리조트라는 점과 분위기를 생각하면 괜찮은 가격이었습니다. 맛도 전체적으로 조식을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만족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미아나 리조트에서 이 박을 한 뒤 느낀 점을 중심으로 리뷰를 남겨봤는데요. 호텔의 서비스나 위생 상태는 좋은 편이지만 조식당이 하나라는 점, 덕분에 사람이 너무 많고 붐비는 점, 실내와 야외 모두 에어컨이 없다는 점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이 너무 많아서 해외여행의 느낌이 들지 않는다는 점도 아쉬웠는데요. 그래도 룸 컨디션이 좋고 시내와 가깝고 날씨만 좋다면 스노클링을 하면서 이쁜 물고기와 수영할 수 있다는 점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여행에 날씨가 좋지 않아서 스노클링을 하지는 못했는데요. 사실 처음 방문했을 때 스노클링의 기억이 좋아서 재방문한 거였는데 스노클링을 빼고 나니까 만족도가 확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음 나트랑 여행을 할 때는 날씨가 좋을 때 현지에서 바로 예약을 하고 방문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만족도는 괜찮은 리조트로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줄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